재판관들이 좌파 성향을 벗고 홍장원의 오염 진술을 없애면 판이 달라진다.
홍장원의 메모가 조작되었고 곽종근 진술도 아주 오염되어서 믿지를 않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 탄핵 심리에서도 나왔지만 그 국정원 해외 담당 1차장 홍장원의 그 메모, 이 거의 가짜 이 메모인 것 같은데 버전이 지금 한 4-5개가 있다고 하거든요. 이 기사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기 이번에 뭐 갑자기 원본이 나왔지 않습니까?
<laughs> 원본이 나오고.
<laughs> 아니 원본 이야기 나오니까 계속 말이 바뀌어요. 거짓말의 특징이 그거 아닙니까? 할 때마다 바뀌지 않습니까? 한 번도 아니고 막 수시로 바뀝니다. 어제가 마지막 끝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원본이라고 하는 원본을 보시면은 그것을 그 보좌관이 뭐 정설을 했다? 아무리 봐도 그 원본을 이해할 수가 없죠. 뭐 글이어야지 이해를 할 겁니까? 암호도 아니고 글도 아니고 그 원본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뭐 이 사건에 아주 그 핵심적으로 있는 홍장원의 메모, 이것을 통해 가지고 국민들이 보면서 이 비상계엄이 아주 불법이고 문제가 있고 내란이라고 생각하게 된 결정적인 증거인데 이 증거가 무너졌다, 조작되었다. 따라서 이 사건 전체를 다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뉴데일리 보도를 보면요. 재판관들이 좌파 성향을 벗고 홍장원의 오염 진술을 없애면 판이 달라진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기각 희망이 충분하다. 이런 어떤 전망 기사가 있는데 방금 말씀하신 그 내용이죠.
그렇습니다. 이 내부는 제가 말한 이 내부는 홍장원의 메모를 믿지 않으신다고 봅니다.
그죠?
나머지 내부는 믿으실 거고 이 내부는 합리적이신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부는 홍장원의 메모가 조작되었고 전체적으로 곽종근 진술도 아주 오염되어서 믿지를 않으실 거라고 봅니다. 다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탄핵 전체에 대해서 재판하실 때는 그것뿐만 아니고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좀 더 용기와 힘을 내셔야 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열심히 광장에서 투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 기사 내용을 조금 소개를 하면요. 지금 홍장원 국정원 해외 담당 1차장, 조지호 전 경찰청장 등이 핵심 증인인데 이 진술이 바뀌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유리해지고 있다. 그리고 헌재는 현행법을 어겨가면서 검찰 조서를 증거로 채택하려고 한다. 그래서 문형배, 이미선 같은 이 좌파 성향 재판관 임기 4월 18일입니다. 끝나기 전에 판결을 끝내려고 하는 속도전에 몰두하고 있다. 이래서 지금 탄핵 기각의 희망이 충분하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상당히 이 부분은 분석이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이 대구 매일신문 요즘 선명한 그 논조를 내는 거기 기자 칼럼을 한번 보면은 운명의 심판 5대3시와 6대2시. 이게 5대3이란 건 이제 헌법재판관 5명 대 3명, 그리고 6명 대 2명 이 말인데, 결국 그 대통령을 파면시키려면 6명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5대3, 저 칼럼을 쓴 저 기자의 저 주장은 지금 현재 5대3인 것 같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저 우리법 연구회나 뭐 민주당이 난리를 쳐도 나머지 세 분의 재판관이 반대를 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시퍼렇게 살아 돌아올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놨어요. 그래서 이건 사실 뭐 우리 후보자님이나 저의 내피셜이 아니고
예.
현직 언론인의 전망 칼럼입니다.
예.
요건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사실은 뭐 현직 기사께서 뭐 여러 가지 정보를 들으시고 쓰셨겠지만은 결정하는 당일까지 판사들의 <laughs> 마음을 뭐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이런 것이 지나치게 희망 고문이 돼서는 곤란하고, 저는 오히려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네 분이 마지막까지 용기를 가지시고 기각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보태야 된다. 저는 입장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네 분만 뭉치시면은 탄핵은 기각입니다.
지금 요 기사 내용을 조금 일부 좀 소개를 할게요. 거기 이제 기사 내용에 보면 헌법재판관 구성 및 임기라는 이런 그래픽이 있고, 방금 그 대구 매일신문 운명의 심판 그거 있죠.
예.
저기도 이제 나오지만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그 다음 밑에 정계선, 요 네 명이 이진숙 방통위원장 파면시켜야 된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또 말씀하신 것처럼 김형두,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네 분이 반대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마은혁은 좀 조금 이따 또 말씀을 나누겠죠. 임명 보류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지금 헌재재판관 8명은 국민 앞에 벌거벗은 채로 서 있다고 해도 과한 표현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을 비롯해서 정계선, 정정미 재판관은 진보 세력을 위한 답을 정해놓은 심판, 답정심이 나올 것이 99% 이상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렇게 이 기자는 쓰고 있어요.
예.
예, 우리 후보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심판도 4대4 기각으로 나온 것이다. 자, 그런데 그럼 이제 달려있는 건 뭐냐? 그 밑에 보면은 4명의 재판관, 즉 정형식, 김형두, 김복형, 조한창의 양심적인 판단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 이 4명의 우리 지금 정승윤 부산교육감 선거 예비후보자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4명의 김형두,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4명의 헌법재판관의 양심에 지금 호소를 하고 있고, 이분들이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현장에서 국민들이 싸워줘야 된다. 그 말씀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자, 그럼 이거 우리가 또 마지막 꼼수라고 볼 수 있는 마은혁 이야기 좀 해볼까요? 마은혁.
예.
지금 연합뉴스 보도 한번 보겠습니다. 윤탄핵 심판 선고 시기 남은 변수는 마은혁 중도 취임이다. 지금 마은혁 이 후보자에 대해서는 너무 말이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본인의 어떤 그런 이념적인 편향성도 문제지만 우원식 국회의장이 사실 여야 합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방 묻지마 추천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어떤 절차적인 문제가 이 임명 과정에 시비거리가 되죠.
그렇습니다. 예. 지금 마은혁 관련해 가지고는요, 사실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부터 결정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렇죠. 예.
한덕수 국무총리께서 탄핵될 때 192석입니다.
음,
그렇죠? 그런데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가르치는 헌법소송법 책이나 헌법실무제요 보면은 권한대행, 대통령 권한대행은 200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권한대행이 과연 그 탄핵 대상이 되는가와 관련해서 방통위 부위원장이 사실은 처음으로 권한대행 중에 탄핵 소추가 발의됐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 사퇴를 했는데 그 당시에 아니 인사청문회도 없고 법률에 규정이 안 되어 있는 권한대행이 어떻게 그 탄핵 소추가 되느냐에 대해서 아 교과서에 있다, 헌법실무제요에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이 됐거든요.
음,
근데 그 헌법실무제요라든지 그 다음에 교과서에 있는 권한대행은 대통령 권한대행은 200석이다. 그거는 또 151석이라고 우겨요.
음,
그래서 일단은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금 정계선하고 조한창을 임명했는데 저는 그거 위법하고 무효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왜냐하면 200석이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심판부터 200석인지 아니면 151석인지부터 심리를 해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나서 마은혁에 대해서 임명 여부를 결정을 해야지. 저는 최상목 지금 권한대행께서 정계선하고 조한창 임명한 거에 대해서도 저는 불법이라고 생각하는 대표적인 사람이고 더더군다나 마은혁에 대해서 임명하면은 안 됩니다.
음.
그래서 마은혁을 먼저 하는 것은 정말 헌법재판에 아주 편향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까먹어서 그런데요.
예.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이 이제 한덕수 총리가 탄핵 소추 당하고 나서 정계선 조한창을 임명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때 사실은 황교안 전 총리도 대통령 권한대행 시절에 박근혜 대통령이 직을 유지하고 있을 때는 장관급 이사는 인사를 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서 장관급 이사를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했는데, 그래서 최상목 권한대행이 정계선 조한창에 대해서 임명권을 행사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행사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임명권과 관련해서 대통령 임명권과 관련해서 헌법이나 법률에 규정된 것은 권한대행이 행사할 수 있느냐와 관련해서 행사할 수 없다. 특히 헌법에 규정된 권한이거든요. 저 권한은.
그렇죠.
그래서 헌법에 있는 권한을 대통령 권한이 대통령께서 직무가 정지돼서 권한이 정지돼 있는데 권한대행제가 행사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상목 권한대행이 그거 임명할 때도 상당히 문제였는데 더 나아가서 한덕수 국무총리가 200석이 아닌 192석으로 탄핵됐는데 탄핵이 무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랬는데 탄핵되자마자 최상목 권한대행이 정계선하고 조한창을 임명하는 거 보고 왜 위법한 권한을 본인이 직무대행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를 저는 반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임명을 했죠. 만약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탄핵이 기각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200석이라고 판단하면 최상목 권한대행 책임질 겁니까? 신중하셔야죠. 대통령 권한 행사할 때. 더 나아가서 지금 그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심리를 미루고 있지 않습니까? 탄핵.
그렇죠.
여기부터 빨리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심판에서 정계선하고 조한창이 거기에 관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한덕수 권한대행이 무효라고 200석이라고 하면은 본인들의 임명은 온데간데 없거든요.
그렇죠.
전형적인 이해관계자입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의 이해관계자이기 때문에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심판은 6분이 하셔야 됩니다.
아,
법률상. 정계선, 조한창 빠져야 됩니다. 예? 아니 본인의 임명권과 관련된 사람인데 자기 재판을 자기가 하는 거잖아요. 한덕수 권한대행 그 저기 200석이다 하겠습니까? 본인이 임명이 날아가는데.
151석이라고 주장하겠죠.
주장하게 본인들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해관계자이기 때문에. 따라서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심판부터 빨리 이루어져야 되고 200석인지 151석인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되고 거기에는 정계선하고 조한창 재판관들 회피해야 됩니다. 당연 기피 사유고 제척 사유입니다.